저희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은혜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많은 제약과 허물로 감히 이 자리에 함께할 자격 없는 저희들이지만 가장 귀한 자리, 예배 이 자리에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은혜의 강가로 인도해 주셔서 변화받는 시간, 심령이 새로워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오랫동안 예배를 드리는데 어려움이 많았는데 오히려 이를 통하여 마음껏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큰 축복인지, 큰 사랑인지 깊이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더욱 기쁨으로, 더욱 감사함으로, 더욱 간절함으로 온전한 예배와 전도와 선교 등 교회를 위한 필요한 곳에서 전심을 다하여 헌신하고 봉사하며 섬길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의 긴 터널을 지나게 하신 뒤에 저희들을 낮추셔서 쓰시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느끼며 깨달아서 예배에 더욱 소중히 참석하고 더욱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중직자들 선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충직한 중직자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대통령이 선출되었습니다. 새로운 대통령을 통하여 자유민주주의가 아름답게 꽃피게 하시고 나라의 부흥, 민족의 중흥, 나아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모범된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을 사랑하며 국민 대통합을 이루는 통합의 대통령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말씀을 듣는 저희들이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를 구원하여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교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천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clears throat> 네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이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하니, 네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하더라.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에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셈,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아멘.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남유다 왕은 십삼 대 왕 히스기야입니다. 스물다섯 살의 히스기야는 왕이 되었는데요. 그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요. 유대 땅 여러 곳에 있는 산당들을 히스기야 왕이 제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기둥처럼 세워진 신상들인 주상들을 깨뜨렸고요. 그리고 아세라 우상들을 찍어버렸습니다. 게다가 모세가 광야에서 만들었던 놋뱀을 유다 백성들이 아직까지도 간직하고 있으면서 그 놋뱀을 신성시하니까 히스기야 왕이 그것을 또한 부수어 버렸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 이하에서는 히스기야 왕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그리고 역대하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보면요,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수리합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들을 이제 다시 바로잡습니다. 그동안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그 직무가 완전히 무너져 있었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이 명령하여서 그 모든 것을 바로잡게 됩니다. 그리고 출애굽 이후로 처음으로 유대 땅에서 유월절이 지켜집니다. 수백 년 만에 지켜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은 신앙 공동체를 개혁해 갑니다. 특히 예배와 직분을 회복하면서요, 유다 백성들의 예배와 또 신앙 개혁과 회복에 힘을 쓰게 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의 이런 노력으로 인해서 남유다 왕국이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을 다하는 그러한 공동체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히스기야 왕이 믿음 안에서 신앙을 이제 개혁해 가고 또 부흥시켜 가는데 히스기야 왕 십사 년째에 큰 위기가 닥쳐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온 것이죠. 유대 땅 모든 지역 도시들을 다 점령한 후에 마지막 남은 수도 예루살렘을 눈앞에 두고 이 왕이 랍사게 장군을 예루살렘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랍사게 장군을 통해서 남유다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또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앗수르 왕 산헤립을 의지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애굽에 대해서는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다라고 말하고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는 결코 유다 백성들과 함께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과 그리고 이스라엘을 동시에 조롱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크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랍사게 장군의 거짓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십 절에 랍사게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뜻이 앗수르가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것이라고 아주 확신에 차서 말합니다. 우리가 너희들을 지금 멸망시키는 것은 너희가 믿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뜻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을 진짜인 것처럼 강하게 말하면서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을 이렇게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랍사게의 이 수법, 거짓의 아비인 사탄의 계략 수법과 똑같습니다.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켰습니다. 어떻게요? 거짓말로요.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어 사탄이 어떻게 말합니까? 창세기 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했는데 사탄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고 거짓말을 너무도 확신 있게 말한 겁니다. 결국 그 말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넘어가서 타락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로요, 사탄은 오늘까지 계속해서 거짓말로 우리들을 넘어뜨리고 흔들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인생을 보호해 주겠다, 또 우리 인생 책임져 주겠다, 당신의 생명을 보장해 주겠다는 말들이 수도 없이 우리 주변에서 들려옵니다. 돈이나 권세 있는 사람이 그런 말을 우리에게 합니다. 심지어 티비 광고에서도 그런 말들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당신의 인생 우리 어디 어디 회사, 어느 어느 뭐 제품이 책임지겠습니다. 이런 말들을 수도 없이 하지 않습니까? 또 수많은 종교에서도 그런 말들을 합니다. 하지만요, 진리는 생명이기 때문에 참 진리를 아는 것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진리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그래서 분명하게 알아야 하고요. 그리고 확실하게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현혹시키는 수많은 말들, 사탄의 거짓 유혹에 우리가 넘어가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을 조롱하는 랍사게의 말을 들은 이 유다 관리들의 반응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 이하에 랍사게가 유다 언어로 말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앗수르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 왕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다. 히스기야 왕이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반드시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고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고 내게 와서 너희를 본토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겨주리라 말씀하셨다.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열방의 신들 중에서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나 산헤립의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성도 여러분, 지금 이 말을 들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내가 지금 유대 백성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일단은요, 겉으로 보기에 랍사게의 이 말이 틀렸을까요?
틀렸는데 그렇지 않는 것처럼 들리는 게 현실이에요. 당시 여러 나라들이 있었고 또 그 나라들이 섬기는 여러 신들이 있었는데 모두 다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멸망당했습니다. 심지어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 북이스라엘이 불과 팔 년 전에 이 앗수르에게 완전히 멸망당하였습니다. 그러니 이 지금 랍사게의 말이 왠지 맞는 말처럼 들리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다 사실이에요. 맞는 말 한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그런 현실을 보면서 비참해하고 그리고 슬퍼하며 옷을 찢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두 가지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는 모세 시대의 열두 정탐꾼 이야기입니다. 가나안 땅을 돌아보고 온 열 명의 정탐꾼은 그 가나안 사람들의 거대함에 기가 눌려서 하나님의 약속을 무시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두려워하고 거부하였습니다. 이때 두 명의 정탐꾼인 여호수아와 갈렙, 어떻게 말하였을까요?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게 외쳤습니다. 지금 남유다 땅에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또 하나 떠오르는 장면은요, 사울왕 시대의 골리앗과의 전투 장면입니다. 골리앗이 노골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조롱합니다. 이 상황에서 사울왕을 비롯하여 모든 이스라엘 군사들이 아무 말도 못하고 오히려 크게 놀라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누가 나타났습니까? 다윗이죠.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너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지금 유다 땅에 다윗 같은 사람이 역시 보이지 않습니다. 모두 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그저 비참해하면서 그렇게 있을 뿐입니다. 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사야가 이미 말했습니다. 어제 삼십오 장에서 충분히 말씀하였습니다. 특별히 삼 절 사 절에 보면 삼십오 장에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학교에서 시험을 볼 때요, 답을 먼저 알고 문제를 받는다면 어떨까요? 다들 일 등을 했겠죠. 하나님께서 삼십오 장에서 먼저 답을 주시고 삼십육 장에서 문제를 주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리 인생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삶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말씀을 듣지 않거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든가 아니면 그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마음에 담고 그 말씀을 믿고 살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보면서 계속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또 그들에게 임할 징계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또 반복해서 그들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치유를 말씀하십니다. 모든 그들에게 일어날 문제들, 어려움들에 대한 그 답을, 해결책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이끌어 가실지, 구원하실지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주시면서 또 그들은 문제를 겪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개인과 교회가 신앙을 개혁해가고 또 예배와 직분자로서의 사명을 회복해가고 더욱더 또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 방해와 위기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고신교단의 신앙은요, 보수 신앙입니다.
그렇다 하여서 이 보수라는 것이 어떤 전통과 관습을 우리는 지킨다는 것이 아닙니다. 보수 신앙은요, 오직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유일한 진리이다라는 그것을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만이 진리임을 고백하는 그 신앙이 바로 보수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수하는 신앙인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고 생명임을 믿고 고백하고 지키는 보수 신앙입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요, 우리 고신교단의 신앙은 개혁 신앙입니다. 개혁주의 신앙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 개혁 신앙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날마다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사회와 시대를 회개하고 변화시켜가고 바꾸어가는 것이 개혁 신앙입니다. 그래서 개혁 신앙이 위기를 만날 때에 진리이며 생명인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개혁 신앙이 그저 이 전통과 관습을 바꾸는 그런 개혁 신앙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 삶을 돌아보고 변화시켜가는 것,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것, 그것이 참된 개혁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수하는 신앙, 말씀대로 삶을 개혁해가는 신앙, 그러한 신앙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믿음대로 살아가지만 고난이 다가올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가 그래도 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말하지 말라, 침묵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 앗수르 왕의 그 현혹, 우리를 현혹하는 말들에 괜히 맞받아치면서 괜히 말싸움에 휘말리지 말고 조용히 있으라는 겁니다. 조용히 있으라, 침묵하라. 왜 그럴까요? 침묵하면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이 개혁하는 신앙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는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공동기도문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천지 만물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고신 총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총회 산하 모든 교회들이 옛적 같게 하옵소서. 선배들의 회개운동을 본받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만 자랑하게 하옵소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케 하옵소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교회를 존귀하게 하시고 세상의 빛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환경이 어려워도 삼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성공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영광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서울시민교회가 날마다 개혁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경기도에 있는 동부노회, 서부노회, 북부노회, 중부노회와 경남에 있는 경남노회, 김해노회, 남마산노회가 말씀과 기도로 부흥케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직 여호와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